박재범은 한국을 대표하는 뮤지션으로 그의 피처링 비용은 어마무시할 것 같지만 무료라고 합니다. 여태까지 대략 150개의 곡을 무료로 피처링해줬다고 하죠. 정확한 비용은 나와 있지 않지만 유명 아티스트들의 피처링 비용은 상당히 높은 편인데요. 박재범은 가능성과 열정을 인정하고 잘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아티스트가 가능성이 보인다고 하면 발벗고 도와준다고 합니다. 아이유의 신곡 가나다라의 피처링은 박재범인데요. 박재범의 신곡 가나다라의 피처링은 아이유인데요. 해당 곡의 피처링은 박재범이 먼저 제안한 것이 아닌 아이유가 박재범의 All I Wanna Do를 듣고 박재범한테 언제 한번 같이 작업했으면 좋겠다 라고 먼저 연락을 했다고 합니다. 박재범은 아이유씨가 예의상 말해준 것 같긴 하지만 기회가 있을 때 같이 작업하고 싶었다 라고 말했으며 빠르게 곡을 만들어 진행하고 싶었지만 계획대로 진행되지 않아 6년이 지나 작업을 하게 된 거라고 하죠. 참고로 뮤비에서 아이유는 4분 16초에서 5분 11초 사이에 잠깐 등장합니다. 박재범의 신곡 가나다라 뮤직비디오 두 번째 티저 영상에서 출연이 예정됐던 아이유가 촬영장에 나오지 않자 박재범이 당황하는 모습이 연출되었는데요. 이에 박재범이 대표로 있는 원소주 측이 아이유님 제발 와주세요. 원소주 100병 드릴게요 라고 인스타에 댓글을 남겼습니다. 이에 박재범은 원소주 측에 선 넘지 말라. 아이유씨는 참이슬 모델이다. 원소주 100병은 저한테 주세요 라는 댓글을 남겼습니다. 아이유 또한 이런 도발적인 발언 삼가달라. 참이슬 모델 아이유 올림 이라는 센스 있는 답글을 달며 재밌는 상황을 연출시켰습니다. 이에 대해 네티즌들은 이슬 요정 등장했다. 티키타카 너무 귀엽다. 진짜 웃기다 등 긍정적인 반응들을 보였습니다. 박재범은 2016년 SNL 시즌7 이후 6년 만에 SNL에 복귀했습니다. 이번에 박재범이 촬영한 주제는 속마음 래퍼이며 시즌7 때도 똑같은 주제로 연기를 선보였고 2022년 버전으로 재탄생했습니다. 그리고 제시카의 연애 상담소에서 매혹적인 연기를 보여줬고 원소주도 잠깐 등장해 스킨처럼 얼굴에 바르고 먹는 모습까지 보여줬습니다. 또 안영미와 같이 가나다라 뮤비를 패러디하는 연출까지 보여줘 저의 동심을 가져갔습니다. 이 모습에 네티즌들은 박재범 진짜 능청스럽게 연기 잘한다. 담배 피우는 연기 빼고 다 잘하는 듯, 박재범 SNL 공신이지 오랜만에 보니까 좋다 등 긍정적인 반응들을 보였습니다. 박재범은 AOMG 하이어뮤직 대표직을 사임 후 그동안 운영했던 인스타그램 계정을 삭제했습니다. 해당 계정의 팔로워는 580만이었으며 인스타 계정 삭제한 거 후회 안 하냐? 라는 질문에 회사를 10년 이상 운영하고 사임한 거라 더욱 어려운 결정이었다. 스스로에게 자극과 부담을 주고 싶고 저를 보는 사람들에게 예상 밖의 행동을 보여주고 싶었다. 힙합씬이나 업계 팬들에게 보태야 하기 위해서는 더 자유로운 상태가 필요했다. 새로운 시작과 초심을 잃지 않기 위해 계정을 삭제했다. 라고 밝혔습니다. 참고로 박재범은 다른 사람에게 자신의 일상을 보여주는 걸 좋아하지 않는다고 하며 인스타 계정 삭제 후 삶이 많이 좋아졌다고 합니다. 박재범은 580만 인스타를 삭제 후 그의 새로운 사업 원소주와 엔터 사업을 위해 다시 인스타 계정을 만들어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박재범의 인스타를 가보면 게시물들이 빠르게 올라오는 걸 확인할 수 있으며 팔로워를 빨리 늘리고 싶어서 그러는 거냐 라는 질문에 그게 아니라 요즘 일들이 많아서 그렇다. 작년에는 기획을 많이 했지만 이번 연도는 새 회사 설립, 원소주 출시, 신곡 소식 등 작년에 기획한 일들이 실행되고 있다. 그래서 새 SNS를 통해 널리 알리고 있는 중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박재범은 AOMG와 하이어뮤직 대표직을 내려놓고 새로운 엔터테인먼트 모어비전을 설립했습니다. 박재범은 힙합, R&B, 랩춤 등 내가 사랑하는 것을 통해 자신을 표현하다 보니 어느새 사랑받고 인정받기 시작했다. 혼자 신나고 즐거운 것보다 다 함께 신나고 즐거워야 의미 있다 라고 말하며 회사 설립 배경을 밝혔습니다. 그리고 계약 조건 또한 업계 최고라고 하며 박재범은 장난으로 파산 위기가 될 수도 있다고 말할 만큼 조건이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박재범은 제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더 나은 삶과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고자 아무리 힘들고 지쳐도 여기까지 달려왔다. 경계선 없이 자유로우면서도 진정성 있고 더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것들을 만들고 싶다고 말하며 포부를 전했습니다. 박재범은 최근 소주 사업을 시작했으며 이름은 원소주입니다. 이름을 원소주로 지은 이유는 한국 소주 이름은 외국인들이 발음하기 어려워서 누구나 말하기 쉽게 하고 싶어 지은 거라고 하며 승리의 원, 동그라미의 원, 화폐의 원 등 다양한 뜻이 있다고 하죠. 박재범은 2018년 소주라는 곡을 낼 때 아이디어를 얻었다고 하며 연예인들의 사업처럼 이름만 빌려주는 게 아닌 직접 관여했다고 하죠. 박재범은 소주 사업을 론칭하기 전에 주류에 대한 역사나 관련 지식에 대해 엄청 공부했다고 하며 한국에서 주류 브랜드를 만들기가 쉽지 않아 법에 대한 공부도 엄청 많이 했다고 합니다. 참고로 술을 개발하는 것부터 시음하고 디자인하고 허가받는 것까지 너무 복잡해서 끈질기게 시도했다고 하죠. 그리고 박재범은 원래 소주를 싫어하지만 포차에서 인생 얘기하며 마시는 소주 문화가 좋아졌고 그 뒤로 술의 매력과 완성도 같은 것들을 따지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또한 원소주 맛은 박재범의 취향이 들어갔다고 하며 원소주 맛을 본 백종원은 이야 잘 만들었네 맛있다 라고 평가했습니다. 또한 원소주의 목표는 해외 진출이라고 하며 미국 고급바 같은 곳을 가면 일본 산토리, 히비키 위스키가 있고 어떤 술인지 다 알고 있다. 하지만 한국 술은 없다. 전 세계의 고급바 같은 곳에서 마실 수 있는 소주를 만들고 싶다라고 말하며 목표를 밝혔습니다. 원소주는 2022년 2월에 출시되었으며 박재범은 팝업 스토어를 열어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가격은 병당 14,900원으로 총 2만 병을 준비했고 팝업 스토어 마지막 날인 오전에 준비된 물량을 모두 판매하였으며 수익은 대략 3억 정도 벌었다고 하죠. 판매 당일에는 매장 입구를 찾기 힘들 정도로 인파가 몰렸으며 예약, 대기 예배도 대기팀이 몰려 1,700팀이 몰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픈 첫날 인당 구매 가능 병수가 12병이었지만 판매 마지막 날엔 4병으로 제한이 됐었죠. 그리고 2022년 3월 31일 온라인을 통해 정식 판매를 시작했으며 시작한 지 1분도 안 되어 품절이 났습니다. 아, 저도 구매하려고 대기 탔는데 결국 못 샀습니다. 원소주는 1인당 하루 6병으로 구매가 제한되며 단품은 매일 2,000병, 기프트 세트는 300개까지 판매됩니다. 그리고 이거 광고 아닙니다. 전 구경도 못 해봤어요. 박재범은 몸 관리를 잘하는 사람으로 유명하며 아침마다 바다이끼 스무디와 마늘샷, 강황 생강차를 마신다고 합니다. 바다이끼 스무디는 블루베리, 바나나, 시금치, 케일, 코코넛 워터, 비트즙, 바다 이끼를 갈아서 스무디로 만들어서 먹고 마늘샷은 다진 마늘과 레몬즙, 마누카꿀, 고춧가루를 넣고 섞어서 만들어 먹는다고 하죠. 그리고 강황 생강차는 생강즙, 강황가루, 후추를 넣고 뜨거운 물을 부어 차로 마신다고 하며 바다이끼 스무디와 마늘샷을 먹고 후식으로 먹는다고 합니다. 참고로 스무디와 마늘샷은 맛있지만 강황 생강차는 맛이 없다고 합니다. 박재범이 이렇게 건강을 챙기는 이유는 예전에는 시리얼만 먹고 운동장 30바퀴 돌면서 운동만 했다. 다이어트만 하는 게 좋을 줄 알았지만 감기 같은 잔병이 한 달에 한 번씩 걸렸었다 라고 말하며 건강에 좋은 음식들을 계속 챙겨 먹다 보니 감기 같은 잔병은 걸리지 않았다고 합니다. 또한 박재범은 이렇게 먹어줘야 밖에 나가서 안 좋은 공기와 음식들이 만나 밸런스가 맞아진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박재범은 남자 연예인 중 피부가 가장 좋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진짜 깨끗한 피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를 증명하듯 박재범을 만난 연예인들이 하는 말 중 박재범은 모공이 안 보인다 라는 말도 있죠. 아이유 또한 박재범의 과거 영상을 보며 저 때부터 지금까지 저한테 있어서 박재범 하면 가장 상징적으로 떠오르는 거는 우리나라에서 피부 제일 좋은 사람이다 라고 칭찬했습니다. 박재범은 요즘 시술이 좋다 라고 말하며 겸손함을 드러냈고 화장품 광고 들어오면 좋겠다 라고 소망을 이야기했습니다. 박재범은 전참시에서 타코를 엄청 좋아한다고 밝혔는데요. 박재범의 매니저는 박재범은 일주일에 타코를 3번 정도 먹는다. 전참시 촬영 3일 전에도 타코를 먹었다 라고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이에 대해 박재범은 그렇게 많이 먹지는 않고 일주일에 많으면 2번, 최소 1번 먹는다 라고 반박했는데요. 박재범의 직원들은 한창 운동했을 때는 일주일에 3번 정도 먹었다. 진짜 그때 너무 많이 먹어 질려서 그만 먹고 싶었다 라고 말했습니다. 직원들의 말에 박재범은 다들 먹으면 맛있게 먹었으면서 이제 점심은 김밥이다 라고 농담을 했으며 그의 직원들은 타코를 맛있게 먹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박재범은 어떠한 거에 꽂히면 되게 오래 간다고 합니다. 이전에 말씀드렸던 타코도 포함되며 예전에는 파인애플 양말에 꽂혀 운동을 할 때도 슈트를 입을 때도 어딜 가든 파인애플 양말을 신고 다녔다고 하죠. 참고로 해당 양말은 보풀하기가 일어날 때까지 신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명품 스웨터에 꽂힌 적이 있어 거의 맨날 같은 것만 입었다고 하며 양세형은 박재범의 그런 행동이 되게 멋있어 보였다 라고 말했습니다. 박재범은 물건 같은 거에 크게 욕심이 있지 않다. 편한 게 좋아 새로 사거나 하지 않고 있는 걸 오래 쓴다. 신발도 엄청 많지만 그냥 편한 거 몇 개만 꺼내서 돌려 신는다 라고 말했습니다. 박재범은 인터뷰에서 은퇴에 대한 생각은 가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박재범은 누군가에게 붙을 것이 더 이상 없으면 은퇴할 거다. 전 관심 받으려고 음악을 하거나 한물간 사람이 되지 않으려고 방송에 나가거나 하지는 않는다. 사람들이 저를 찾지 않거나 제 마음이 식거나 하면 아름답게 받아들일 것은 받아들이고 마무리하고 싶다 라고 말하며 은퇴에 대한 본인의 생각을 밝혔습니다. 돈은 현실에서 꼭 필요하지만 사람보다 위는 아니다. 인스타그램 팔로워 수는 나의 가치를 판단할 수 없다. 사람들이 의심하든 세상이 의심하든 계속 거침없이 최선을 다하면 된다. 뭔가 마음에 들지 않는 것이라도 즐기면서 해라. 그럼 무엇이라도 배울 점이 생길 것이다. 난 주식은 안 한다. 주식할 돈이 있다면 나 자신이나 혹은 주변 사람들한테 투자하고 싶다.